드라마 하늘의 최신 에피소드에서는 부유한 가정의 할머니가 오랫동안 찾아온 딸 딸기를 결국 찾게 되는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딸을 찾지 못한 죄책감과 함께 딸의 유전자 검사를 통해 뜻밖의 사실이 드러나며 가족들은 충격과 시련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주요 내용을 아래와 같이 다시 작성해 보았습니다. 한때 부자 가정의 할머니가 어린 시절에 잃어버린 딸, 딸기를 찾기 위해 큰 노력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서야 그녀가 딸을 찾기 시작한 것일까요? 이러한 의문이 드는 가운데 드라마 하늘은 이들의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도 딸기를 찾아주게 된 인연이 딸의 아들 준하와 연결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얼마 전 태경과 연두는 더 나은 삶을 시작하고 있었으나 그 순간에 응급실에서 입양 아버지인 응급실 할머니에 대한 강한 염원과 연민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들이 딸기의 흔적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세상을 떠난 딸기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그 마음은 더욱 고뇌스러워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들은 연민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통해 뜻밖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김준하가 딸기의 아들이자 수녀의 동생임이 드러나며 이로 인해 가족들은 예상치 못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의 삶에 큰 파장을 일으키면서 태경과 연두에게는 더 큰 시련이 다가오게 됩니다. 한편 김준하는 응급실 할머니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다소 궁리하지 않은 행동들을 보이며 그녀에게 다가가려 합니다. 그리고 응급실 할머니는 그의 진정한 가족적 정성과 애착을 감지하게 되어 김준하를 받아들이기로 결정합니다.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는 뜻밖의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딸기의 제사를 지내겠다고 결정한 응급실 할머니와 함께 김준하는 가족들과 접촉하며 더욱 가까워지고 연두 역시 그의 제사에 참석하게 됩니다. 이때 연두의 결심을 느낄 수 있는데 그녀는 응급실 할머니를 만나러 가는 것 같았습니다. 딸기의 제사날 차 안에서는 김준하가 유전자 검사 결과를 부탁하는데 장세진은 그 결과를 보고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결과는 딸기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으로 밝혀지며 딸기 어머니가 입양했거나 다른 가능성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장호 교장은 가족들의 갈등과 아픔을 알아채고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힘을 기울이려 합니다. 장세진은 이러한 변화를 눈치채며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려 하고 또한 김준하의 진실을 드러내기 위해 자신의 증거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세진은 김준하와의 접촉을 계속하며 태경과 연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준하의 행동에 조금씩 마음이 미묘하게 변해가고 있는데 특히 호텔 엘리베이터 앞에서 태경과의 만남에서 그렇습니다. 한편 제사를 지내는 날 김준하는 유전자 검사를 부탁하며 장세진에게 접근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태경과의 대화를 떠올리며 이 일에 대한 후회와 불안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장호 교장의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 대규모 비밀들이 폭로되게 되는 상황에서 장세진은 그동안의 잘못을 인정하며 아버지에게 용서를 빕니다. 이로써 유전자 검사 결과부터 김준하의 사기 행각까지 모두 공.